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Dallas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삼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 버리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유월 첫날을 오늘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품 안에서 말씀이 힘이 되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임마누엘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과학자들이요, 실험에서 실험을 반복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 반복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문제가 잘 풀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겠죠. 문제 해결할 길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실험실에서 밤을 새워가면서 같은 실험 조건을 계속 바꿔가면서 반복을 하는 것이죠. 아마 원인만 찾으면 빨리 끝날 일인데 원인을 찾지 못해서 그렇게 반복해야 되고 바로 그것이 문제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도 바로 나로 인해서 똑같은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면 누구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바로 나 자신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말투가 잘못되었든지 아니면 사람을 상대하는 방식이 잘못되었든지 뭔가 원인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원인 때문에 다양한 형태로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원인을 알면 상황은 사실 생각보다 쉽게 끝날 수 있는데 원인을 알지 못해서 참 고생을 많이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욥은요, 자신에게 일어난 엄청난 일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어하고 있고요. 그것을 탐색하고 탐구하고 있는 중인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어, 욥의 친구들은요, 그 모든 문제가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바로 죄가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당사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차라리 욥이 큰 죄인이었고 큰 악인이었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문제는 간단합니다. 자신의 죄를 깨끗이 인정하고 빨리 돌이키고 회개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욥은 큰 죄인이나 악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복잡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욥기 삼십 장 말씀은 이십구 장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로 시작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십구 장에서는 욥이 자신의 찬란한 과거를 행복해하면서 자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앞에 이런 말 하죠. 그때에는, 요즘 말하면 라떼는 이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때에는 이라는 말로 자신의 과거를 굉장히 많이 자랑했습니다. 욥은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었고요. 또한 거둬주었고요. 자신의 장막에서 은혜를 입지 않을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많은 은혜를 베풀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말을 했죠. 과거에 찬란했던 과거를 기억하고 지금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잊어보려고 하는 욥의 고백이 바로 이십구 장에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 장으로 오면서 다시 차가운 현실에 직면하는 욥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과거의 아름다웠던 기억도 정신을 차리고 나자 다시 현실로 돌아가야 하는 상황을 직면하게 된 거죠. 그래서 삼십 장은 뭐로 시작합니까? 그때는 라떼 이 말이 아니라 이제는 이라는 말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욥을 비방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욥은 혼자 탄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구 절 말씀을 보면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질그릇으로 몸을 긁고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그러한 아픔 가운데 있는 욥에게 사람들은 노래를 부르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조롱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자신을 조롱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다 욥에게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인 거예요. 언제 도움을 받았냐는 듯이 사람들은 욥을 조롱하고 있었던 것이죠. 도움에 대한 대가도 바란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대가는커녕 그들이 바로 자신을 조롱하는 모습을 보고 욥은 견딜 수가 없었던 것이죠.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견딜 수 없는 고통을 지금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욥이 이제는 이라는 말로 자신의 상황을 분명히 말하면서 한 가지 확실해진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은 답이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마 욥은 기대를 했을지도 몰라요. 워낙 많이 베풀었던 사람이고 뿌려놓은 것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자신을 도와줄 것이고 또한 자기를 위로해 줄 것이다라는 기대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욥이 좋았을 때는요, 욥의 땅을 밟고 지나가지 않는 사람이 없었고 욥의 논에서 소작하지 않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은혜를 베풀고 살았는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이제는 완전히 안면을 바꿔서 욥을 비난하고 조롱하며 욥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욥이 한 가지 확신한 것은 절대로 사람은 답이 아니다라는 것이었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의 어떤 해답을 사람에게 찾으려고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귀기도 하고 또 결혼이라는 엄청난 일을 우리가 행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지금 느끼는 게 뭡니까? 사람이 답은 아니다라는 거 우리도 살아가면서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욥을 통해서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시는 거예요. 바로 사람이 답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다른 어떤 것보다도 사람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다라는 사실. 그 사실을 욥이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욥은 고백합니다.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시 깨닫고 고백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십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같게 하셨구나. 아멘. 욥은요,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을 주시는 분이 누구라는 걸 알았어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된 거예요. 지금 자신이 이렇게 된 것은 죄 때문도, 또 사람들이 자신을 고통 가운데 몰아넣은 것도, 친구들이 자신에게 찾아와서 저주를 퍼붓고 있지만 친구들이 자신이 이렇게 만든 것도 아니며 지금 내가 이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라고 욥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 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이렇게 잔혹하게 대하고 계신다는 고백인 것이죠. 이십삼 절 말씀에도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 내 생명의 주관자는 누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것이 분명하니까 회복하실 분도 누구시다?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지금 욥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요, 아주 단순하지만 굉장히 위대한 발견입니다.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희로애락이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일이라고 한다면 회복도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들은 문제의 원인을 하나님에게서 찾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원인을 가지고 와요. 좋은 일이 있으면 내가 잘해서 된 거고 내 죄로 인한 고통은 하나님으로부터 인한 것이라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러나 잘 살펴보시기를 바라요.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복의 근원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인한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고통과 어려움이 있을 때는 두 가지를 나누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야 돼요. 그것은 내 죄로 인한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욥처럼 나 자신을 고난의 풀무에서 연단시키고 훈련시키기 위한 것인지 우리는 살펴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원인을 발견하면 삶의 방향이 정해지게 됩니다. 이제 우리의 모든 원인을 분명히 알고 올바른 방향을 잡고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둔하여 또한 바르게 분별하지 못하여 원인을 알지 못한 채 잘못된 삶의 방향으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젠 원인에 대해서 잘 발견하고 오직 답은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으며 이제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문제의 원인을 잘 찾아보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그 모든 문제의 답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부으시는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승리하십시오.